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죄 없게 하시고 내 주 어두운 영혼을 꼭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잠언 3장 1절. 잠언 3장 1절.
잠언 3장 1절에서 3절까지 1절에서 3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솔로몬은 젊은이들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주는 교훈처럼, 또 선배가 후배에게 내리는 것처럼, 선생님이 제자들에게 훈계하는 것처럼, 솔로몬이 자기의 삶에 대한 모습을 보면서 이 조건부다, 조건부의 복이다. 어떻게? 오늘 2절에도 보면 그리하면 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고, 4절에도 보면 그리하면, 6절에도 그리하면, 10절에도 그리하면, 22절에도 그리하면. 자, 몇 가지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데, 오늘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셨던 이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 젊은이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조건부의 복에 대한 내용을 같이 소개합니다. 첫째는 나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이 주시는 명령을 행동으로만 아니고 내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마음으로 명령을 지키면 하나님은 장수하게 하고 평강을 준다. 장수, 오래 사는 긴 세월, 그리고 평강, 마음의 즐거움을 준다. 뭐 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을 지킬 때. 명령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나의 명령을 지킬 수도 있고 안 지킬 수도 있고 이 말이 아니라 지키라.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지시하는 것, 이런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장수와 평강을 너희에게 더해준다.
자, 두 번째 3절 내 마음판에 잘 새겨라. 자, 명령을 어디에? 내 마음판에 새겨라. 그리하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존귀히 여기게 된다. 참 좋은 말씀이죠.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잘 새겨라. 우리가 돌에 글씨를 새겨놓으면 오래 오래 갑니다. 좋은 바위, 보기 좋은 곳에 글씨를 새겨놓으면 그게 엄청나게 오래 갑니다. 그건 다 북한의 사람들이 김일성 주체 사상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산에 써놓을 때 돌에 파가지고 거기에 글씨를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그것보다 더 오래 가는 게 뭐냐? 사람의 마음입니다. 사람의 마음판에 잘 새겨라. 그리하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지키라. 두 번째는 마음판에 꼭꼭 새겨놓으라. 자, 세 번째 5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자, 하나님을 인정해라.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도 인정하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것도 인정하고 하나님이 어려운 가운데 나를 보살펴 주신 것도 인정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나를 도와주신 것도 인정하고 힘든 일이 있다가도 갑자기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주는 것도 인정하고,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것 인정하는 것. 그리하면 하나님이 그 길을 지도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인생의 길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길을 하나님이 지도해 주신다. 어떤 길로? 선한 길로. 골짜기가 깊숙하면 하나님이 편편한 길을 만들어 놓으시고 꼬불꼬불한 길이면 그 길을 평탄케 좀 곧게 만들어가고 큰 산이 생기면 하나님은 터널을 뚫고 그 길을 가게 하신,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는 분입니다. 먼 거리 가든 가까이 가든 하나님이 지도해 주시는 이 길을 잘 걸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난 것이다. 자, 하나님을 인정하면 악에서 떠난 자가 된다. 그리고 내 몸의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한다. 우리 몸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피부에 피부 벗겨지거나 아프고 찰과상 입으면 아이고 이것만 아프네 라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거는 누구도 잘 모르지 않지 않습니까? 의사가 청진기를 갖다 대고 숨소리가 왜 이래 거칠해요? 숨이 정확하지 않네요. 뭐 그런 얘기하면 우리 가슴이 철렁철렁 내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 외부적으로도 고쳐주시고 또 우리 양약 뼈까지도 하나님이 윤택하게 하신다. 뭐 하면? 그리하면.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공경하라. 그리하면 창고가 가득하게 되겠다. 9절 말씀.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쳐나리라. 하나님을 공경한 뭘로 공경해라? 물질로, 처음 익은 열매로 공경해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 익은 열매 누구에게도 다 압니다. 어떤 젊은이들은 첫 월급을 타서 하나님께 몽땅 드리면서 하나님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십시오. 그런 분들도 가끔씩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도 그럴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처음으로 하는 일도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드립니다. 하나님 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창고에 가득가득 채워주신다. 물질의 복도, 농토의 복도, 가축의 복도, 자녀들의 복도 넘쳐나는 복이 있겠다. 어떻게? 그리하면 여호와를 공경하라.
자, 그러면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에 대한 얘기를 이제 11절부터 가장 귀한 지혜가 뭐냐? 가장 귀한 지혜는 금덩어리도 아니고 은덩어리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다. 그렇습니다. 그 몇 가지를 찾아보면 13절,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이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 나는 것보다 훨씬 낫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기 때문에 사모해라. 그러면 오른손에 장수가 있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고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무엇이다? 평강이다. 지혜가 뭐냐? 얻은 자에게는 생명나무가 있고 지혜를 가진 자는 복이 있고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므로 명철로 하늘을 견고하게 세운다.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고 공중에서 이슬을 내리게 한다. 참 여러분, 이 지혜는 금보다가도 훨씬 더 귀하고 재물보다가도 귀하고 금은보다가도 귀하고 진주보다도 더 귀중한 것이다. 이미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얻어지는 복이 어떤 것인가? 첫째, 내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장수하여 평강을 누리게 될 것이다. 두 번째, 내 마음판에 새기라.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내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존귀 여김을 받을 것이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인정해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신다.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을 공경해라. 그리하면 내 창고와 가득 차고 넘치고 물질의 복도 넘치고 자녀들의 번성의 복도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지혜는 은보다 더 귀하고 금보다도 더 귀하고 진주보다도 더 귀함으로 우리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왼손에는 부귀가 있으므로 우리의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길은 평강의 길이다. 그래서 지혜를 가진 자는 18절에 복되도다. 복되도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를 네 눈앞에서 떠나가지 말아라. 그리하면 네 영혼의 생명이 길고 네 목에 생명이 안전하게 되겠고 네 길을 평안하게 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누울 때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고 잠잘 때 잠이 달콤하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라. 자, 34절 봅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한 것은 수치가 되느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겸손한 자에게 더욱더욱 주신 은혜가 있다. 자, 오늘 또 하나님이 명령을 지키라, 마음판에 새기라, 하나님을 인정해라, 여호와를 공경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아라. 그리하면 내가 이러이러한 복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이 복을 우리 모두가 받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돌봐주셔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오늘도 젊은이들에게 주신 말씀, 곧 나에게 주신 말씀인 줄 알고 하나님이 주신 명령과 지혜를 잘 감당하며 내 마음에 잘 소화되게 하셔서 주의 온 몸에 차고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여 부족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힘든 과정 가운데도 우리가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주신 것처럼 주여 이 즐거운 하나님의 지혜를 내 마음판에 잘 새겨 주 앞에 영광이 되게 하시고 이정우 성도님도 하루속히 말의 문을 열게 하사 입 닫았던 것 에바다 하게 하시고 열려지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아픔도 주님 만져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도 하나님 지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되게 하시는 지혜로운 말씀, 하나님의 평강의 말씀, 부귀보다 더 소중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가 복이 있는 것처럼 오늘도 복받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